오늘은 어떤 곳에서 이 특별한 가치들이 반짝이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국내 치킨업계 규모는 연간 오조 원. 여름보다 뜨거운 치킨 전쟁에 맞서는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었으니 많고 많은 치킨 가게 중 하나다. Oh no! 자세히 보면 개성이 숨어 있다는데.
맛있어요.
바비큐 치킨이 최고입니다. 최고 짱이에요.
우리 동네 효자로 떠오른 닭 바비큐. 그 가게만의 남다른 스토리, 열정 넘치는 사연 속으로. 오늘도 멘붕에 빠진 정피디.
아니 이번 주 작은 영웅들 아이템이 치킨집이라는데, 아니 뭐 여기도 치킨집, 저쪽도 치킨집, 저쪽도 치킨집인데 더 이상 새로운 치킨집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없긴 왜 없어. 작은 영웅들을 찾아 멀리, 아니 여기 가까이에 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 여기 이 집만의 특별한 치킨이 있다는데.
네. 아, 저희 집만의 특별한 치킨이 있습니다.
열정 닭 바비큐를 만드는 사장님 등장! 특별한 치킨 구경에 나섰는데 그 모양새가 요상하다. 기름에 튀기지 않고 그릴 위에 차곡차곡.
아, 저희가 숯불에 오븐에 굽기 때문에 그래요.
아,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워요?
예, 저희가 굽습니다. 기름을 싹 빼서 구워요.
건강적인 문제도 뭐 있나요?
아무래도 뭐 기름은 아무리 깨끗이 튀긴다 해도 튀기다 보면은 기름이 지저분해지니까요. 오븐은 기름을 쫙 빼는 거니까 아무래도 저 미연에 예방할 수 있죠.
잘 손질된 순살을 기름 쪽 빼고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는 것이 이곳만의 포인트. 담백한 맛이 시작되는 최전방 되시겠다.
뜨거운 오븐 앞에서 일하는데 안 더우세요? 여름인데?
아, 좀, 좀 더운데요. 한 사 년 넘게 하니까 지금은 괜찮습니다.
이곳만의 개성을 살리는 초연들이 나섰다. 파채로 곱게 장식하고 떡튀김, 푸짐한 이색 감자튀김까지 출동.
굉장히 좋아하시죠? 또 새롭다 그러고 요즘엔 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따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주면은 마진이 별로 안 남을 것 같은데.
아, 저희가 이제 많이 주면 많이 시켜 드시니까 그만큼 괜찮은 것 같고요. 솔직히 받고 싶은 생각은 많은데 정말로요. 저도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저도 딴 데 가서 먹어보면 이거 좀 더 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저도 제가 소비자이기 때문에 이거 많이 줍니다.
역시 역지사지 정신이 담긴 치킨이라 더 믿음직한데 남은 과정이 더 있다고 하네요.
아, 소스도 그럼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렇죠. 미리 다 바쁠 때 대비해서 만들어 놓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이렇게 안 했는데 이제 잘 되는 집 가서 배워온 거예요. 잘 되는 집, 바쁜 집 가서 바로 배워온 겁니다.
이 소스에 뭐가 들어갔는지 말할 수 있나요?
아, 소스는 저희가 이게 비밀이어서요. 이거는, 네, 이거는 나중에 가맹하신 분만 제가 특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딜 가나 소스 맛은 일급 비밀. 바비큐를 더 맛있게 하는 노하우가 있다고요?
요리할 때 이게 맛있어라 주문을 외웁니다. 맛있어라 주문. 제가 책을 봤는데 책에 물도 그 뭐야 분장가 뭔가 하여튼 모양 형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맛있어라 계속 외치면 물도 더 맛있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초창기 때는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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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놓은 걸로 이렇게 제가 맛있어라 외쳐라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저기 요리했습니다.
오, 정성의 비결이 여기 있었군요. 기름기 쪽 뺀 빨간 자태가 소스와 찰떡궁합을 이루고
한 번 더 이렇게 졸여드립니다. 졸여서 더 맛있으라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장점이 내일 먹어도 고기가 냄새가 안 난다는 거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래서 뭐 사람들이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고요. 아무래도 믿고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와 떡까지 먹는 재미 쏠쏠하겠네. 이렇게 푸짐하게 완성된 바비큐 파채 깔고 철판 위에 조심스레 올려두는데, 아따, 바비큐 만드는데 뭐가 이렇게 복잡하디야?
치킨집처럼 그냥 해도 될 텐데 왜 이런 거를?
예?
아, 좀 번거로운데요. 근데 손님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는 정말 많이 해서 너무 익숙합니다.
주방 안에서 나비처럼 날아다니는 사장님, 치킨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늘 공부하는 습관이 있단다.
지금도 저는 집에 가면 다섯 시쯤에 자지만 계속 사이드 메뉴 보고 있고 계속 같은 치킨집 사장님끼리 커뮤니케이션 계속 하고 있고 배우고 있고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열정 넘치는 사장님, 쉬는 시간에도 새로운 메뉴 만들기에 열중하는데 똑같은 순살 튀김이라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성과를 올린 상태. 출시를 앞두고 막바지 준비에 한창이다.
어, 저는 제가 먹어보니까 확실히 부드럽네요. 다른
아, 안심이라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이걸 어떻게 개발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무래도 고깃집을 오래 해서요. 안심을, 안심 연애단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솔직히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데랑 좀 틀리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이 숨어있기에 다른 가게와 차별화를 선언하며 동네의 입소문이 자자한 것.
알겠습니다.
치킨을 내놓은 사장님의 표정에서 자부심이 느껴진다.
아, 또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오븐에 그냥 구워드린 건데 내일 드셔도 이게 맛있어요. 냄새 안 나고. 드실만 할 겁니다.
아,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닭 바비큐라도 바삭함이 살아있는 순살의 매콤달콤한 소스와 어우러져 이쯤하면 금상첨화, 까다로운 정피디의 입맛을 만족시켰다.
어, 저는 이게 오븐에 구운 거라 그래가지고 되게 바삭바삭함이 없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식감은 더 그냥 튀긴 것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그, 그렇죠. 아무래도 후라이드는 아무래도 좀 바삭바삭하게 더 있는 반면에 느끼함이 있고, 요거는 바삭함도 있지만 좀 부드럽습니다. 아무래도.
어떻게 이런 메뉴를 개발하신 거예요?
<laughs> 아, 이런 건 이제 여러 군데에서 제가 조금 이렇게 컨닝도 많이 했고요. 아무래도 이제 뭐, 뭐 모방이 뭐 창조의 어머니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많이 배워왔고, 지금도 계속 이제 구상 중인 것도 많고요. 예, 계속 발전해 나갈 겁니다.
혹시 구상 중인 거에 대한 메뉴 살짝만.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보고 있고요. 그중에 이제 맛있어서 저희 직원들이 다 오케이 한, 하면 그게 이제 가격하고 다 측정될 때 연출이 됩니다.
아, 질문해놓고 왜 듣질 않는 거요? 치킨에서 손을 놓지 못하는 정 피디, 먹을 때만큼은 날렵하게 고소하고 쫄깃한 맛에 푹 빠졌다. 이것이 폭풍 식사, 완전 만족의 표정.
고맙습니다.
벌써 동네에서는 인기 스타, 이색 치킨 가게로 입소문이나 주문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란다.
그러니까 네.
깔끔하게 포장된 닭 바비큐를 들고 손님을 만나러 드디어 고고! 오랫동안 가게를 운영하다 보니 기억에 남는 손님들도 있었는데요.
배달을 갔는데 손님이 이제 제가 초창기다 보니까 약간 짭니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고맙게 전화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지금도 계속 기억이 나요. 어, 물론 그 배경이 막 이렇게 돼서인지 몰라도 기억나고 또 이렇게 고맙다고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좀 짜더라라고 이렇게 또 얘기해 준 분도 많이 계시고, 지금도 이제 제가 몇몇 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러브콜을 보내고 이제 이렇게 그 친한 분한테는 이제 물어봐요. 어떠셨습니까? 물어보면 이렇게 지적해 분도 계시고 많이 반영도 하고.
사장님을 성장시킨 것에 팔 할은 손님들의 조언과 격려 덕분이 아니었을까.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치킨. 사장님의 정성을 아는지 고객들도 대만족. 가족들이 둘러앉아 <laughs> 웃음꽃 피울 때 생각나는 음식이 됐단다.
그때 처음에는 어땠어요?
근데 저 사장님도 지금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신 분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고객들이 이제 그런 조언들을 많이 해주시는 편인데, 그런 거에 맞춰서 자꾸 이렇게 개발을 하셔가지고 지금 맛은, 지금은 그런 맛은 거의 없어요.
이제 주변에 다른 치킨집들도 있는데 왜 굳이 여기를 시켜 드시는?
네. 우선 느끼한 맛은 거의 없고요. 지금 이게 우선 순살이라, 순살이다 보니까 뼈가 없으니까 아이들 먹기도 좋고, 저도 그렇고 또 집사람도 많이 먹고.
정말 맛있어요.
배달 후 후기를 보는 것도 사장님의 쏠쏠한 재미. 이쯤 되면 장사가 사장님의 천직임에 틀림없고,
재밌어요. 막 진짜 막 그 텔레비 나왔던 것처럼 재밌어요. 막 내가 직접 오토바이 타고 통 큰 거 싣고 가서 파 사오고 닭 사오고 가격 측정하고 어, 그 사람하고 인사 나누고 어, 또 하다못해 커피라도 하나 사드리고 오고 뭐 이런 것들이 재밌어요. 제가 할 일이라고 봐요.
사장님의 일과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치킨과 찰떡궁합인 맥주 노즐 청소. 맥주 좋아하는 사장님이 맛있게 먹으려고 고민 고민하다가 터득한 방법이라 하네요.
노즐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노즐을 청소하는 겁니다. 생맥주 노즐을.
노즐 청소요?
네.
노즐을 왜 청소해요?
어, 생맥주가 일단은 맛있게 팔라고 제가 여기저기 막 찾아봤는데 노즐을 청소하는 게 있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이렇게 한 삼 분 정도 들여서 청소하면 정말 드시는 분이 맛있다고도 많이 합니다.
이렇게 기본에 충실한 것이 동네 맛집으로 거듭나기 위한 발판이 아닐까?
힘들어도 웃었어요, 손님들을. 그러니까 정말 뭐 고 최진실 씨를 말씀드리면 힘이 없다가도 카메라 오면 웃듯이 저도 힘이 없다가도 손님이 들어오면 웃을 수밖에 없었고, 어, 그리고 또 저기 배달을 가면 무조건 웃음이 나올, 나왔고, 저는 그 사람들의 이렇게 환경이나 얼굴을 보면 좋았어요.
한창 저녁 시간, 손님들 생각에 사장님의 발이 분주해지고
사장님, 왜 이렇게 빨리 드세요? 어, 야, 빨리빨리 배달해야죠. 배고픈 데인데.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스피드. 닭 바비큐식을 쎄라 배달은 엘티급으로 기름기 쪽 뺀 닭 바비큐 덕분에 고객들의 출출한 저녁도 든든하게 빛나는데 옥수수와 떡까지 먹는 재미에 푹 빠진 우리 손님들, 어떤 맛인지 얘기 좀 해봐.
맛이 어떠세요?
일단은 뼈가 없는 걸 제가 좋아하는데요. 이게 먹기 편하고 매콤해가지고 정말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제, 제 스타일이기도 하고, 음, 제가 등치가 편, 편, 큰 편인데 그냥 가족들이랑 나눠 먹기 딱 좋은 양인 것 같아요.
다른 치킨집들도 있을 텐데 왜 굳이 여기를 고집해서?
네. 여기는 다른 치킨집들은 거의 다 튀기고 뭐 강정이고 뼈가 있고 이랬는데 여기는 일단은 바베큐로 했기 때문에 이 살코기를 구워놨기 때문에 기름을 다 빼고 양념을 해놨기 때문에 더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보이는 게 기름도 통해서 되도록이면 튀긴 걸 안 먹어야 되죠. 기름이 좀 안 좋으니까. 치킨이 최고입니다. 최고 짱이에요.
최고, 짱이에요.
짱이에요. <laughs>
우리 동네 치킨 가게엔 특별함이 있다. 사장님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음식이 있기에 우리의 일상도 한층 풍성해지는 게 아닐까.
제가, 제가 집에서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아버님이 못 보내줬듯이 반대로 저는 집에 가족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주고 싶고요. 제가 이제 이런 매장을 빨리 세 개로 오픈해서 오토로 돌려놓고 애가, 애기랑 좀 시간을 많이 보내놓고, 저도 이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런 굴곡을 좀 인생 게임을 빨리 좀 끝내는 게, 예, 제 숙제인 것 같아요. 숙제. 숙제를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점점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체력 지치지 않으려고 또 여기 챙겨, 챙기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랑받는 대한민국 대표 외식 메뉴 치킨.